아니 나 이거 메이플 님들. 아, 나 이거 스타포스 어떡하냐? 스타포스 어떡하지?
삐롱 삐롱
스타포스 할 데가 없으니까 이피아이 반지 사오라고요? 그냥 이거 조그마한 거 사요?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죠?
삐롱
그럼 여기 있는 거 사지 마요?
삐롱 삐롱.
아, 그냥 여기서 열 개를 사라고? 아, 사자왕 퀘스트를 하라고? 답답하시겠어요. <laughs>
이초홍 유튜브.
나만 견제 안 보여? 쬐깐해서 안 보이나? 사자왕 퀘스트를 하라는 거죠? 사자왕 퀘스트 안 할 거면은 안 하, 그냥 저거 작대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사고. 뭐야? 안녕하세요? 뭐죠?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퀘를 하라는 거지? 이거 나한테 지금 무언의 압박 준 거지? 퀘 하라고. <laughs> 진짜. 이거 백사십 찍어야 된다? 그럼 뭐 바꿔야 되지 또? 음. 아, 이거 응축된 이거 이제 피코 빼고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? 그지? 이제 피코 빼고 벨트도 끼고. 벨트 뭐 하더라? 클로버였나? 이거 오천 주고 사기 좀 그렇지 않는 건가요? 이거 괜찮은 건가? 너무 아까운데? 아까 그 삼천만 원짜리 팔십짜리 있지 않았어? 이거다. 이거 갈아타는 벨트니까 그냥 싼 거 사라고요? 에. 뭐야? 그럼 진작 말해주지. <laughs> 아, 아, 꼭 실형돼서 미안해요. <laughs>
펴펴
골클벨 어차피 거쳐가는 아이템이라 비싼 거 안 사셔도 돼요.
삼만 원, 삼천만 원 왜 꿔달래?
적당히 사에서 오십 추 필요하신거면 창고에 많으니까 드릴게요.
프리님 그러면 all stat이랑 덱스 붙은 거 주세요. <laughs> 날강도. <laughs> 날강도라뇨! 주신다고 해서 기왕 주실 거면 좀 좋은 걸로 돌라한 거죠. 뭔 소리셈!
펴펴.
뭐야, 뭐가, 뭐가 되게 많이 걸려오는데? 젠장할. 뭐야, 이거. 아! all stat 아니라서 안 받겠습니다. 흐흥. <laughs> 뭐지 이거? 분노한 작품의 벨트인디?
네. <laughs> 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 제가 답답했나요? 그 백이 필요할 정도로. 아. <laughs> 아, 나, 나 이제 이거 잠깐만. 이거 좀 하자. 뭐야? 아, 아이디 진짜! 아이돌 홍. 뭔데? 아니, 잠시만요. 좀 모양이 그런데? <laughs> 모양이 좀 그런데? 아! 돌기 에반데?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왜 그러시죠? 제 바지가 불편하셨나요? 뭐야, 님. 왜 갑자기 예뻐짐? 아, 잠깐만. 아까 걔 어디 갔어? <laughs> 리신. 이게 변신 전이에요, 후예요? 아니, 변신하면 리신 된다고요? 아니, 미친. 변신하면 리신이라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수도승이에요. 아, 나 진짜 개웃기네. 이거 뭐야? 돼지도감 뭔데? 마! 와, 살아계시네요. 아, 그래요? 이거 어떤? <laughs> 아, 이분 시청자예요. 이분 시청자예요. <laughs> 호르몬! 아! 에반데, 씨발, 진짜. 아! 아, 진짜 개 씹오반데, 이거? 이거 어떻게 갖고 왔노? 개빡쳐, 진짜. 개빡친다. 씨발. 아. <laughs> 개새끼야. 아이 씨발. 너 지금 나도 괴물같이 생겼다는 거니? 그동안 뭐야 이거. 강철 본디. 아!
사실 아이언.
아이언맨! 아, 감사합니다. 아니 이런 씨. 기다려보세요 님들. 제발 제발 스타포스 좀 하게 해주세요. 젠장할 놈들아. 젠장할 놈들아, 스타포스 좀 하게 해주세요. 젠장. 이거 이거 음히 응축된 힘 이거 뭐로 해야 되지? 민첩 칠 퍼센트로 하면 되나? 잠깐만, 쉴 타임 한 번만 주세요. 이거요? 아,
쉴 틈을 안 주는 무수한 악수의 요청.
기다려보세요 여러분. 뭐 짜여왔다고? 견하. 왜 견자희 안 보이냐? 나만 견자희 안 보여? 쬐깐해서 안 보이나? 왜 안 보이지? <laughs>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어우, 어, 견자희 놀리니까 쑥쑥 올라가네 아주. 어, 아주 그냥 화끈하게 올라가. 견자희 놀리니까. 어, 어, 십선까지 그냥 화끈하게 올라가. 지려. 오죠. 견자희 놀리니까 한 방에 올라가. 어, 십선까지 그냥 아주 미친 듯이 올라가. 아, 깜짝 놀랐어.
삐롱.
견자희가 교환 걸었다고? 아, 견자, 견자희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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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오케이. 초대점. <laughs> 개귀찮네 진짜. 기다. 아, 존나 미쳐.
아, 뭐야 이거 치약이 비침.
어, 어딜 보는 거야. 구독과 좋아요부터 눌러줘.